거예요. 이 흔해 빠진 것들을 왜 거기선 그렇게 못 먹었는지.
거기는 흔하지 않았으니까.
그러니까
한순간도 잊을 수 없는 고향 땅, 내 어머니와 아버지입니다.
그냥 항상 그래요. 내가 부모님 생각이 더 나는 거 봐서는 세월이 흐르긴 흘렀구나. 나도 나이 먹었구나. 먹어가고 있구나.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.
바라고 키우는 건 아니지만 커서 그래도 자식으로서 철이 들어서 따뜻하게 밥을 한 그릇 해주고 싶은데 그 해줄 능력이 나는 지금 되는데 옷도 한 벌 해드릴 수 있는데 그걸 못하고 그러는 게 가슴이 너무 아파요.
이 한 그릇의 정성이 고향 땅까지 닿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뜨끈한 고깃국, 그리 좋아하셨던 어머니의 얼굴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.